지금 경찰, 검찰, 공수처가 대한민국 국민들을 개인 정보를 전부 열람하고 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명 국민들이 다 열람해 됐다는 겁니다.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? 그래서 이 법을 고쳐야 됩니다. 경찰이라고 무조건, 검찰이라고 무조건, 공수처라고 무조건, 어, 이 에스케이든지 케이티, 엘지 이런 데서 경찰이 뭐 해달라니까 안 해줄 수는 없겠지요. 지금 법은, 법은 경찰이 요청하면은 해줘야 됩니다. 본인들한테 알려주지도 않습니다. 본인들은 어, 내 개인 음, 정보를 뭐 경찰이 받는지 검찰이 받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본인한테 알려주고 하겠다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보내는 전화라도 한 통 해서 이루어져야 정상이 아니겠습니까? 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이 삼백 명 이, 이 사람들이 어, 이런 법을 안 만든다는 겁니다. 그래놓고 무엇이 어, 자기들이 똑똑 닦고 날뛰는지 당신들이 국민들이 어, 당신들한테 위임을 했다며 그러면 당신들 이거는 위임 안 받았나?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우리가 개인 어, 정보를 보려면은 법에 의해 봐야 되는데 이 경찰이나 검찰이나 공수처가 언제든지 법원에 안 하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 이런 게 문제라는 겁니다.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부 다 경찰, 검찰, 공수처에 자기 주소, 전화번호, 생년월일, 지역 다 나와 있다는 겁니다. 수십만 건, 어, 맨날 매, 매달 수십만 건씩 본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직 그걸 몰라요. 참 정말 이, 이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그런지.